우리 아이가 깜짝 놀랄 만한 일을 겪었다고요? 혹시 이런 증상을 보이나요? 영유아의 경우 자주 떼를 쓴다. 그 일에 대한 놀이를 자주 한다. 아동의 경우 집중력이 저하된다. 두통, 복통 등을 호소한다. 청소년의 경우 피곤하거나 예민해진다. 말대꾸가 늘어난다. 악몽을 꾼다. 외상사건이나 응급상황을 겪은 아이들은 이러한 스트레스 반응을 겪곤 하는데요. 놀란 기억이 몸과 마음에 남아서 그렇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준비한 우리 아이들의 트라우마 극복법. 짠! 제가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누구나 큰일을 당하면 생길 수 있는 정상적인 반응이에요. 그때 경험 기억이 우리 몸과 뇌에서 충분히 처리되지 못해서 그래요. 그때 기억이 자꾸 올라오는 것일 뿐 크게 이상한 일은 아닙니다. 꼬치꼬치 캐묻지 말고 기다려주시고 아이가 도움을 청할 땐 적극적으로 경청해 주세요. 보통 작은 자극에도 놀라고 그러다 보면 몸도 마음도 지치고 많이 힘들죠. 실은 자신을 보호하려고 몸과 마음이 움직이다 보니까 생기는 현상이거든요. 몸이 작은 신호에도 조심하라고 실은 경고를 주는 실은 좋은 증상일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 바로 첫째, 증상이 한 달 이상 지속되는 경우. 둘째, 공포, 분노, 죄책감, 수치심 등 자신이나 세상에 대한 부정적인 관점, 정서가 지속되는 경우. 셋째, 만성 불안을 동반하고 혼자 지내려고 하는 경우. 네 번째, 공격적이거나 과민성, 분노 폭발이 지속되는 경우. 다섯 번째, 집중력, 수면의 질이 지속적으로 저하되는 경우. 다섯 가지 증상이 지속될 땐 전문가의 도움을 찾으세요. 심리치료 등을 통해 조기에 원인을 찾아내고 후유증을 최소화하세요. 가장 중요한 건 바로 부모님이 자녀를 안정적으로 지지해 주시는 것인데요. 괜찮아 하고 따뜻한 목소리로 위로하고 안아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우리 아이들을 트라우마로부터 잘 지켜주세요.